자, 오늘 알아볼 거는 저도 궁금한 거 해가지고 타이틀리스트 라인업 중에 T250 스타라는 게 있어요. T250 스타 이게 있는데 궁금해서 250이 있는데 250도 있는데 왜 굳이 250 스타가 나왔을까? 실장님 이거 보셨어요? 250 스타? 못 보셨죠?
못 봤어요.
네.
네.
일단은 타이틀리스트의 라인업을 한번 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아마 잘 아실 거예요. 타이틀리스트 라인업은 T100, T150, T250으로 바뀌었고, 그리고 T350, 여기에 T250 별이 있어요. 근데 왜 이게 나왔는가 저도 궁금해서, 이게 쉽게 나온 걸까요? 아니면 어렵게 나온 걸까요? 이게?
스타가 어렵게 나온 것 같아요.
근데 타이틀리스트에서 말하는 스타는 좀 더 쉽게 만들어진 거라고요. 그러면 로프트 각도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?
더 세워져 있겠죠.
엄청 세워져 있겠죠. 더 쉽게 만든 거니까. 아마 분명히 그럴 거예요. 더 쉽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. 근데 이 T250의 7번 로프트가 35도예요.
어,
그러니까 이게 high launch라 해가지고 공을 높이 쉽게, 이제 초보자가 공을 쉽게 띄울 수 있게 만들어진 거라고 하는데, 상식적으로 그 35도라고 만든, 이제 35도를 이렇게 눕혀놓으면 거리가 안 나갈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근데 거리도 많이 나간대요. 250도 크네요. <laughs> 250도 큰데, 예.
아, 근데 이렇게 봤어도 왼쪽이 훨씬 커요.
진짜 커요. 그리고 250 스타 헤드 크기가 좀 차이가 있나요?
어, 250하고 250 스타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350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.
네. 자, 그래서 저도 이게 진짜 궁금해서 이 250 스타가 35도인데 실제로 거리가 많이 나가는지, 이 각도가 사실 어떻게 되냐면 33도, T150이 32도, 250이 그때 저희 그 리뷰했었었는데 30.5도, 350이 29도. 맞을 29도 맞아요. 29도. 와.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로프트 7번 아이언 각도만 보더라도 이게 쉽냐 어렵냐 이게 금방 구분이 되잖아요. 로프트로 본다 그러면 250 스타는 엄청 상급자 차이가 되는데 이 각도 차이가 한 클럽 차이인데, 자, 그래서 제가 한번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 한번 뽑아봤어요. 250 launch spec. 자, 250을 한번 찾아봤는데 250 launch spec 아이언은 설계부터 차별화됐다. 페이스와 바디 전체 모두를
250이 훨씬 더 가볍다라는 말을,
헤드 무게가
무게를 한번 재봐야 되네.
헤드 무게가 좀 가볍다는 말을.
C2.0. 오, 진짜 가볍네. 잠깐만, 손댔어요.
350이 확실히 무겁네요.
T350이 좀 더 헤드가 더 무겁네요.
헤드가 36.25요.
36.25. 아마 이게 그러면 36인치 될 것 같은데.
요게 350인가?
이게 250 스타예요.
250, 250 스타인가요?
네.
30
길이는 똑같네요.
똑같아요? 자, 이제 이 두 개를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거리 많이 나갈까요?
거리 많이 나갈까요? 현실적으로
이거 안 나오면은 타이틀에서 진짜 전화 오는 거 아니야?
그럴게요.
그럴 때 이제 실장님 바꿔주시면 돼요.
실장님 전화 받아요. 나는 근데 막 나쁜 말 안 했으니까.
네, 타이틀입니다. 잠시만요.
원래 나쁜 말 엄청 많이 했는데 제가 다 편집 아마 <laughs> 다 해가지고 <laughs> 안 나왔을 건데 나쁜 말 엄청 많이 했어요. 저 아니에요. 저는 진짜 나쁜 말 안 했습니다. 먼저 350부터 한번 쳐볼게요. 채 좋네요. 실장님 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진짜 좋아요. 느낌이 좋아요. 엄청 쉬울 것 같아요.
샤프트까지 그라파이트.
<laughs> 와, 막 방향 이쪽 저쪽 막 난리네. 확실히 샤프트가 약간 너무, 이건 진짜 너무 약하네, 샤프트.
좀만 길었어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.
연장해드릴게요.
첫 번째가 아까 몇 미터 나갔죠? 첫 번째가 아까 160 정도.
160 나갔을 것 같은데요?
두 번째 152. 와, 미스.
짧으니까.
그래도 이거 어프로치 해가지고 이거 뭐 파할 수 있는데. 이거는 삭제. 방심했어.
와우.
오, 너무 잘 맞다. 이거 이게 그라파이트의 이게 좀 단점이에요. 확 엉겼어요, 그냥 완전. 와. 더 그냥 좀 더 부드럽게 쳐야 될 것 같아.
이게 350이죠?
이게 350.
탄도는 20.
20.4도.
백스핀도 4000 중후반대 유지되고 있어요.
이게 좀 제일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요 정도 스피드로만 쳐야 될 것 같아요. 22도. 좀 떴네요. 자, 이제 250 스타 한번 쳐보죠. 이제 어느 정도, 이 정도면 평균 나왔잖아요.
21도.
자, 이제 T250 스타 갑니다. 250 스타. 진짜 저도 진짜 궁금하네요. 거리 나갈지 안 나갈지. 세게 쳐줘야 되나? 타이틀 전화 오니까. <laughs> 좀 세게.
전화 오면은 일자리 바로 바꿔주지.
<laughs>
아니면 핸드폰 번호 알려주고.
말단 직원이라 해야죠, 저거.
탄도 뜨고 백스핀 일단 많고, 아, 거리 확실히 안 나가네.
양도 늘어나고.
거리 안 나가네 확실히.
그래도 두 가지는 지켰네요. 높은 탄도에 백스핀 많고.
근데 그거는 그냥 각도 눕히면 되는 거니까. 아, 전화 올 것 같은데. 아, 이거 진짜 안 되는데. 좀 세게 쳤는데 <laughs> 티는 안 나. 근데 약간 정타가 좀 안 맞는 것 같아. 정타 안 맞았어. 확실히 거리는 줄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정타 안 맞았어. 다시 아까 그 느낌 그대로. 약간 뒷땅성 있어. 뒷땅성.
탄도는 높아지긴 했네요. 탄도는 확실히 높아요.
근데 확실히 거리는 안 나갈 수밖에 없네.
네. 일단 기본적으로 탄도가 23도 정도 돼요. 백스핀도 1000 정도 더 높은 편이에요.
근데 생각보다 발사각이 차이가 많지가 않네요. 29도, 35도면 생각보다 발사각의 차이가.
정말 두 클럽 줄었네 지금. <laughs> 거리는.
아, 세게 쳐야 되나?
아, 근데 지금 볼 스피드도 아까 뭐야 350에 비해서 줄었어요.
맞아요.
아까 350이 52죠.
50 나왔죠. 계속 50.
네, 50 유지하고 있거든요.
50 이상 나왔죠. 우씨. 아, 백스핀 많게 나오고 각도 좀 높고.
치기는 편한가요?
치는 건 둘 다 비슷한 것 같은데.
타감도요?
타감은 이게 조금 더 약간 그 딱딱 소리 나는 그 약간 좀 깡통 같은 그런 소리가 좀 더 나는 것 같아요.
헤드 무게가 좀 더 가볍다고 하니까.
아,
볼 스피드가 50이 안 나오는데요?
이거 그럼 이거 다시 한번 쳐볼게요. 다시 350으로 쳐볼게요. 다시 350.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정타가 계속 안 맞네. 이게 무게가 그래서 그런지.
아, 그럼 헤드 제작이 잘못됐다는 말씀.
<laughs> 제가 잘못 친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훨씬 나아.
소리가 틀리네.
와, 임팩 소리가 달라요.
소리가 틀리네.
정타도 이게 더 맞고, 이거 정타를 못 맞춘 것 같아요.
아,
정타 자체를. 소리가 달라, 확실히.
임팩 소리 자체가 달라요.
역시 35도 그 NBA 수준이네요.
아, 확실히 다르네.
확실히 틀리네.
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250 스타로. 아, 확실히 거리 차이도 확실히 많이 나네. 자, 250 스타로 갑니다. 마지막 몇 개만 더 쳐볼게요. 이것도 약간 좀 두껍게 들어갔어. 이 정타를 못 맞추겠지? 너무 가벼워서 그러나? 약간 다 뒷땅성으로 들어왔네. 다시 한 번 더. 이것도 약간 정타가 안 맞는 느낌? 뭔가가 이상하게 맞는 느낌. 하, 정타를 못 치고 있어요. 이것도 안쪽 맞았어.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, 지금. 이거는 잘 맞는데. 다시 진짜 잘 쳐볼게요, 이제. 아, 확실히 잘 들어갔는데.
볼 스피드가 50이 안 나와요.
근데 이게 로프트 각도가 이미 29도랑 35도니까 거의 한 클럽 반 차이란 말이에요. 한 클럽 반. 거의 딱 맞는 것 같아요, 거리는. 이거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. 거리 많이 나와.
와우.
아, 그래도 겁나 많이 나오네요.
볼 스피드 지금 54인데.
거리 많이 나갑니다.
근데
거리 많이 나가요. <laughs> 거리 안 나가는 게 아니네. 많이 나가잖아요, 이 정도면.
쳐보니까 <laughs> 이론상으로 봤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거리가 더 나가지는 않는 것 같고, 그 낮은 탄도의 골퍼가 치기에는 그냥 좋은 클럽인데 좀 포지션이 좀 애매하긴 하네요. 그죠?
좀 딱딱 세우고 싶으신 분들?
차라리 350을 사가지고 로프트를 좀 눕히는 게 좀 낫지 않나.
그게 더 나을 수 있어요.
밸런스가.
치기는 350이 훨씬 더 편하니까요.
근데 이거는 절대적으로 이게 맞다라는 건 아닌데 제 스윙의 기준으로 했을 때는 확실히 안 맞는데 또 여자분이 또 치면 또 다를 수 있잖아요. 빠져나갈 구멍을 하나 <laughs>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놔야 되니까.
빠져나갈
그래서 공 안 뜬 사람한테는 일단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
확실히 탄도는 되게 높게 나온 것 같아요.
네. 탄도가 훨씬 더 높게 나오니까요. 스핀도 따닥 잘 걸릴 것 같고. 그냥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뱀샷으로 쭉 사가지고 그린 맞고 오, 온 했는데 오, 아웃 이런 사람 있잖아요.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흉 떠가지고 딱 세울 수 있는. 자, 아무튼 오늘 두 개를 리뷰를 해봤는데 다음에도 좀 이런 좀 그 궁금한 거라든지 재밌는 영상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